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오늘은 저의 진짜 장기투자, 한 달에 한 번 하는 투자 VOO 같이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피입니다. 구독자 알람 해주세요. Let's go!
뭐 이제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장기투자를 합니다. 이렇게 단타도 하지도 않고 하나 사면 떨어져도 계속 갖고 있습니다. 그게 저의 성향과 좀 맞고, 그리고 저는 장기 투자가 좀 더 좋은 수익률을 갖고 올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하는 장기 투자 중에 진짜 장기 투자가 있죠. 제일 길게 하는 장기 투자. 바로 제가 은퇴할 때 찾을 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S&P 오백 브이오오를 사드리고 있습니다. 이 인덱스 펀드를 한 달에 한 번씩 사드리고 있는데요. 이거 리뷰한 지가 좀 오래돼서 여러분과 좀 리뷰하려고 합니다. 먼저 어, 얼마나 샀고 또 수익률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요번 년에 이렇게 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작년 것까지 다 봤고요. 요번 년에 일월 달은 일월 구일 날 어, 샀습니다. 한 주에 사백이십구 불 오전. 그래서 저는 브이오오를 삽니다. 이거가 이제 S&P 오백 인덱스 펀드인데요. ETF. 뭐 다른 게 많이 있죠. 뭐 에스피엑스도 있고 뭐 많이 있는데 저는 뱅가드를 좋아합니다. 뭐 왜 좋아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저는 튼튼하고 회사도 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expense ratio가 제일 작은 회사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월 달치는 이월 이십이일 날 샀습니다. 아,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사백오십오 불 이십일 전에 샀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배당이 나오죠. 배당을 이제 뭐 이렇게 다달이 주는 것 같아요. 조금 뭐 시스템이 신기한데 뭐 어쨌건 일월 삼십일일 날 배당이 한번 나왔고요. 십칠 불 칠십 전. 그리고 이월 이십구일 날 또 나왔습니다. 십오 불 육십일 전. 이거는 이제 reinvestment가 다 되게 돼 있어요. 이 어카운트에서는. 올해도 일월 달도 샀고 이월 달도 샀습니다. 삼월 달은 사야 되는데 아 이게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아 이게 또 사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조만간 사야 되겠죠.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익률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수익률이 지금 이천육백십일 불 칠십일 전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rate of return은 지금 현재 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오른 게 아무래도 배당에서 나온 것까지 바로 투자를 해주기 때문에 수익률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벌써 올해로 딱 이 년이 됐습니다. 아, 이거 같이 여러분과 리뷰하고 산지 벌써 이 년이 됐습니다. 이십이 년 삼월 일일 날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이 삼월 이십이일, 아, 오늘은 이제 찍는 날은 삼월 이십사일 일요일인데요. 벌써 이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하여튼 이 년이 됐습니다. 그랬더니 하, 역시 딱 일 년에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아, 한 달에 한 번씩 샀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모든 투자가 장기 투자입니다. 뭐 그때 보셨듯이 비트코인도 장기 투자하고 있고요. 지금 이 S&P 오백 인덱스 펀드도 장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년 했는데 제가 아마 육십오 세에 이걸 깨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정도, 십구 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모든 투자가 장기 투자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진정한 장기 투자겠죠. 한 달에 한 번씩 인덱스 펀드를 사서 이십 년 동안 갖고 있기. 예. 제가 장기 투자를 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뭐 되게 많죠. 그렇지만 그 중에 하나는 아무리 좋은 회사를 샀다 하더라도 지금 내가 샀을 이 시점에 싸게 샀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 시점에 제일 싸지 않을 수도 있다. 더 떨어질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샀을 때가 제일 저점이고 거기서부터 바로 올라준다면 굉장히 좀 행복하고 좋을 텐데 뭐 그렇지는 않죠. 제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 줄 시간을 줘야 되고 또 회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또 성장할 시간을 주어야 뭐 이렇게 좀 나쁜 일이 있어서 떨어졌다면 조금 더 기다려준다면 회사가 좋다면 올라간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만약에 내가 산 회사가 정말 좋다면 팔지 말아야죠. 그냥 갖고 가는 겁니다. 그 회사보다 더 좋은 회사를 찾을 수 없다는 믿음과 또 회사가 정말 지금 잘하고 있고 정말 일을 잘하고 있고 돈을 잘 번다면 홀 조금 올랐다고 판다는 거는 뭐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갖고 있는 게 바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인데 뭐 그거 이제 뭐 팔 때가 온다면 당연히 뭐 씨이오가 바뀌거나 지금 씨이오가 retire를 한다든지 뭐 그렇게 된다면 뭐 팔 텐데 어쨌건 저쨌건 회사가 굉장히 좋다면 그건 그냥 갖고 가야 되죠. 주식이란 거는 뭐 이렇게 티켓을 사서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 이게 아니라 회사를 사는 거기 때문에 회사 자체가 굉장히 좋고 지금 잘하고 있다면 그럼 계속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를 합니다. 이제 제일 장기 투자하기 좋은 게 뭐 애플 같은 회사도 있고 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도 있겠지만 정말로 장기 투자하기에 좋은 것, 그리고 어떻게 보면 바탕, 베이스가 될 만한 투자는 인덱스 펀드를 투자하는 거죠. 그 중에서도 저는 S&P 오백 인덱스 펀드를 제일 좋아합니다. VOO. 그 이유는 제가 고르지 않아도 제일 좋은 회사 오백 개로 계속해서 채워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회사들이 좋아지고 어떤 회사는 굉장히 성장하고 좋아지고 있는데 그 회사를 내가 알아보지 않아도 오백 개 안에 든 회사에 투자하고 있고 계속해서 회사가 좋아진다면 그 비중이 커지고 자연스럽게 바뀌어주고 있는 게 바로 이 인덱스 펀드, 그 중에서도 S&P 오백 인덱스 펀드입니다. 재밌는 차트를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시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 년마다 S&P 오백 인덱스 펀드에서 제일 좋은 회사 이십 개인데 저는 그냥 잘랐어요. 한 페이지에 나올 수 있게. 보시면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엑산모빌, 아이비엠, 로스, 레이시온, 뭐 이건 모르는 회사예요.
그리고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 그리고 머크, 코카콜라, 월마트, GE 뭐 이런 게 있습니다. 프록터 앤 갬블, 버라이존, 잔슨앤잔슨 뭐 있는데요. 요게 제일 큰 회사였고 제일 크고 좋은 회사가 바로 엑산모빌이고 만약 이때 S&P 오백 인덱스 펀드를 갖고 있었다면 내 비중 중에 제일 컸던 게 엑산모빌이겠죠. 제일 큰 회사니까. 비중대로 가니까. 그런데 이천 년으로 간다면 그게 바뀝니다. 엑산모빌은 일 위였는데 오 위로 떨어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확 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GE, 제너럴 일렉트릭도 확 치고 올라가고요. 시스코 시스템, 월마트, 엑산모빌, 인텔, 시티그룹이 들어옵니다. 아, 재밌죠. 아이비엠, 오라클. 아, 오라클도 새로 들어옵니다. 아주 top 텐에. 그리고 홈디포. 아, 로우스보다 커졌어요. 로우스가 아까는 굉장히 컸는데 홈디포가 확 치고 올라옵니다. 머크, 코카콜라, 프록터 앤 갬블, 그리고 에이아이지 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근데 이게 계속 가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천십 년에 가면 엑산모빌이 다시 치고 올라가요. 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위가 되고 마이크로소프트, 월마트, 그리고 들어오는 게 바로 이 알파벳과 애플입니다. 아, 이천 년대에 확 들어오죠. 이 구글과 애플이 엄청나게 커집니다. 핸드폰 만들고 또 알파벳에서는 구글 그거 서치하는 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그냥 한 회사에 투자하고 있었다면 이걸 막 알아보고 샀어야 되는데 이 VOO 아니면 뭐 다른 인덱스 펀드, S&P 오백 인덱스 펀드를 샀다면 알아서 알파벳이나 애플이 내 포트폴리오로 들어오는 거죠. 존슨앤존슨, 프록터앤갬블, 제이피 모건이 다시 또 들어옵니다. 아, top 텐에. 그리고 아이비엠, 쉐브란도 들어오고요. 아, 그리고 제가 제일 존경하는 워렌 버핏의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들어옵니다. 웰스파고, 파이저, 시스코 시스템, 코카콜라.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대로 오게 되면 바로 애플이 제일 큰 일 위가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건 옛날부터 마이크로소프트는 계속해서 top 텐 안에 있어요. 그리고 알파벳이 오고요. 그리고 혜성같이 나타난 바로 아마존, 그리고 페이스북도 들어오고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굉장히 커지고요. 제이피 모건, 그리고 비자가 엄청나게 커집니다. 하, 옛날 회사인데 비자가 또다시 top 텐에 들어와요. 어쨌건 저쨌건 밑으로 쫙 보시면 회사들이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아, 제가 좋아하는 회사도 있네요. 그러니까 브이오오를 계속 갖고 있었다면, 지금 삼십 년 동안 계속해서 갖고 있었다면 자기가 알아서 커가지는 회사를 내 포트폴리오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굳이 내가 안 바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회사 아니면 제일 큰 회사 오백 개를 계속해서 갖고 있을 수 있는 바로 포트폴리오가 VOO 인덱스 펀드. 이천이십사 년을 보면 이게 일월달 그 리포트인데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하, 마이크로소프트는 다시 치고 올라갑니다. 아, 사티아 나델라 대단한 사람이죠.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가 드디어 오죠. 아, 저는 엔비디아를 못 샀는데 그래도 저는 브이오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주식도 갖고 있는 겁니다. 메타, 테슬라, 하, 테슬라가 또 들어오죠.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 일리릴리, 비자, 브로드컴, 제이피모건, 유나이티드 헬스, 어, 월마트, 엑슨모빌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S&P 오백 인덱스 펀드를 갖고 있게 되면 정말 long term으로 봤을 때는 최고예요. 왜냐하면 알아서 큰 회사, 좋은 회사가 S&P 오백에 들어오게 되면 그거를 이 브이오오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내 포트폴리오에 가져올 수가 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수익률을 잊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다. 그게 저의 그 투자 어떤 철학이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애플도 많이 갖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아, 엔비디아는 없어요. 많이 올랐는데 <laughs> 테슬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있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거는 애플 다음으로는 바로 이 S&P 오백 인덱스 펀드 브이오오를 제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조금 있으면 이게 순서가 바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한 주씩 이렇게 모으고 있고 제 그냥 따로 포트폴리오에도 있습니다. 양이. 그게 아마 삼인가 사일 텐데 그 양도 있고 여기서도 모으기 때문에 아마 전체로 봤을 때는 조금 있으면 이제 인덱스 펀드 그 ETF, 브이오오가 제일 좀 많이 갖고 있는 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건 저쨌건 장기 투자를 저는 합니다. 저는 장기 투자가 뭐 그냥 뭐 저랑도 맞기도 하지만 정말 멀리 봤을 때 십 년, 이십 년 투자로 봤을 때는 제일 수익률이 좋지 않을까. 게다가 이 장기 투자를 계속하게 되고 돈을 안 찾게 되면, 그리고 계속해서 다시 투자하게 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복리의 마법이 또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투자한 지가 아직 십 년이 안 돼서 계속 간다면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되고 삼십 년이 된다면 마지막 몇 년이 제일 커지는 거죠. 여러분도 장기 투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